안녕하세요. 정순영의 생쇼의 정순영입니다. 해피투게더3에 출연한 황치열이 중국판 나는 가수다 시즌4에 출연한 후일담을 풀어놨습니다. 지난 7일 방송된 KBS 2TV 해피투게더3는 태양의 남친들이라는 특집으로 꾸며져서 황치열, 장위안, 이세진, 도상우, 조태관 등이 출연을 했는데요. 중국에서 황쯔리에 신드롬이라고 불리는 황치열은 잘 살아남았을 뿐이라면서 이날 아주 겸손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황치열은 중국판 나가수 4에 출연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자신의 아버지를 떠올리면서 노래 아버지를 열창을 했고, 이를 보고 감동한 중국 PD가 직접 그를 찾아가서 섭외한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또 황치열은 처음에 무대에 섰을 때는 어차피 나도 모르고 중국 사람들도 모르니까 잃을 것도 없다라는 심정으로 올랐다. 그런데 반응이 너무 좋았다라고 당시의 심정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중국판 나는 가수다 4의 황치열의 매니저로 활약을 하고 있죠. 장위안은 중국에서는 눈과 코가 큰 걸 좋아한다. 이런 또 몸을 가진 사람도 없고 춤과 노래를 동시에 잘하는 사람이 별로 없다라면서 황치열의 인기 비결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장위안은 또 중국 북경에 갔을 때 공항이 마비가 돼서 공항에서 비밀 출입구를 이용을 한다. 또 이 팬들이 몰려서 울타리가 파손이 돼서 경찰을 동원해 이동해야 할 정도다라면서 중국에서의 뜨거운 인기를 증명하기도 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는 황치열의 상승한 몸값도 공개가 됐는데요. 황치열은 중국 출연료를 묻자 한국의 100배 정도를 생각하면 될 것 같다. 해피투게더 촬영을 위해서 행사를 2개 취소하고 왔는데 그 출연료가 3억 원이다 라고 말을 해서 놀라움을 안기기도 했습니다.